안녕하세요. 경만이에요. 저는 오늘 대전 투어를 가서 한번 영상을 켜봤습니다. 저는 지금 청약 당첨돼가지고 1차 당첨이고요. 서류를 지금 제출하고 가는 길입니다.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붕 뛰어서 이제 걸어서 갑니다. 안녕.
어깨 어디 갔어? 목 어디 갔어?
이제 친구 거 찍어드리겠습니다. 알박세즈.
안녕하세요. 저는 경마니 친구 진영이에요. 저희는 지금 제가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1시간 동안 다시 가야 해요.
안녕. 여러분, 안녕. 저희는 버스를 탔고 엑스포에 갑니다. 여기는 레지에로라는 카페에 왔어요. 친구가 지금 전화를 하러 가서.
한번 걸으라고 경민아? 이거 맞아? 우와, 이쁘다. <laughs> 우와.
<laughs> 진영아. 예쁘다.
저희는 오늘 대전
과학관이에요.
여자분들이 이벤트 해주시고 남자분들이
오빠!
와.
3구째 컷패스볼을 바깥쪽에서 뺐고
와,
재밌다!
4구째 포신 패스볼을 바깥쪽에
추워.
콧물 나오지만 화이팅!
꽉
하나, 화이팅!
모든 건 패스볼로 생각했는데 화이팅!
하나, 화이팅! 이기다!
이기자!
카드 때부터 사전 인터뷰의 대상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항상 본인은 첫 번째가 합계.
와, 미쳤다, 씨! 와,
자, 저희 아파트 한번 부를까요? 아파트 한번 부를까요? 선수를 올려서 마지막까지 던지게 한 게 오늘
잘했다.
시작부터 끝까지 눈을 뗄 수 없었던 오늘 조 플레이오프 3차전 맞대결.
아니, 문동주. 하나. 하나.